오늘 오후 노을 예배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기뻐하고 좋아서 우리 마음 가운데 꽃피게 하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계시죠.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갈라디아서 십구 장 이십, 십구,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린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오늘 우리 말씀의 핵심은 인간 새 아담, 인간 새 아담. 그럼 인간 새 아담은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할까? 인간 새 아담은 갖출 조건이 있어. 신성과 인성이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이 하늘의 신성을 가지고 이 땅에 여인의 몸에서 태어나는 육신을 입으신 것이요. 그래서 그분을 우리는 완전한 신이요, 다시 말하면 온전한 신이요, 온전한 인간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지요. 네. 오늘 우리의 주제는 인생의 목적이 무엇? 말씀의 주제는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 인생의 목적이 그럴 때는 우리 조금 더 부드럽게 생각한다면 우리의 삶의 가치는, 우리의 삶의 가치는 어디에 둘 것인가, 그 말이요. 갈라디아서 오 장을 가게 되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라고. 이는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육체의 정욕과 그 다음 우리 육체의 탐욕, 그 다음 육체의 감성, 그 다음 육체의 의지를 다 못 박은 거야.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 하시는 가장 거룩한 목적이요. 또 여러분들은 그렇게 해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야 하는데, 그것의 근본 내 속에서 우러나는 게 있어. 내가 의식적으로 생각으로 내 감성으로 내 의지로 그걸 할 때는 어느 날엔가 사그러지게 돼. 그것을, 그것을 그러지 않게 하기 위한 방법 딱 하나야. 내 안에 자생하는 샘물을 가져야 돼. 성령은 외부에서 우리에게 오시는 게 있죠. 그것은 한계가 있다고. 그분의 목적이 있고, 그분의 방법이 있고, 그분의 때가 있고, 그분의 깊이가 있고, 그분의 자기 가야 할 길이 있다고. 그래서 우리에게 와서 이루어지면 가신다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매번 그분 오십시오, 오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할 수가 없다고. 그렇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딱 하나야. 뭐지?
내 안에
내 안에 자생하는 샘물을 키는 거야. 내 안에 자생하는 옹달샘을 파는 거죠. 근데 그 옹달샘의 가장 근본적인 핵심이 뭔가? 나는 옹달샘의 가장 핵심적인 팩터, 그게 무엇인가 말이야. 성령이 내게 와도 우리는 거룩한 성령을 내 인생의 목적으로, 내 인생의 방법으로, 내 인생의 도우심으로 가끔 우리는 활용할 수 있다고. 그렇지?
그거는 우리 옹달샘 그 근본이 잘못된 것이. 우리가 내면에 파는 우리의 옹달샘은 나를 위해 살지 않는 옹달샘, 그분을 위해 사는 옹달샘, 옹달샘 그 자체 근원에서 솟아날 때 나를 위한 샘물이 아니라고. 이 솟아나는 샘, 이건 한 방울은 다 그분을 위해서 솟아나는 거라고. 내가 목마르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내 안에 자생하는 샘물을 가져야 되겠지만 그 자생하는 샘물의 가장 팩터, 핵심은 이 네가 사는 것은 너를 위해 사는 게 아니고 그분을 위해 사는 거라고. 그렇지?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목적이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의 가치라 그 말이야. 육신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망은 육신과 대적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육신대로 살지 않기 위해서는 나를 주관하신 분이 성령이 되어야 하고, 그렇지? 성령이 나를 주관할 때 나는 세상에 끌려가지 않는다고. 그럴 때, 그럴 때 비로소 우리 안에 샘솟는 샘의 근원의 참 진리가 나를 위해 살지 말라고, 그분 위해 살라고. 자, 우리 쉬운 말 물어봅시다. 산상수훈처럼 쉬운 말이요. 사과나무가 왜 열매 맺지요? 남 주려고. 그치? 사과나무가 사과 열매를 맺는 것은 남 주려고 맺는 거지 내가 먹으려고 맺는 게 아니야. 그래서 유, 유, 유. 여러분들, 내가 왜 예수를 믿는가? 나를 위해 믿는 게 아니고 남을 주기 위해서 믿는 거야. 내가 갖고 있는 내 믿음은 내가 나를 치장하고 내가 나를 누리고 내가 나를 힘있게 하고 내가 나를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 모든 것은 근본의 목적은, 옹달샘의 근본의 목적은 나를 위해 샘솟는 게 아니라, 그치? 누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위해서 샘솟는 거라고. 나의 믿음의 출발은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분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그치? 그래서, 그래서 그 하나를 더 건너뛰면 이런 말씀이 있어. 주는 게 아니야. 복이 아니야. 주는 게 받는 거라고. 주는 게 받는 거라고. 그렇지? 이, 이 진리를 깨닫거나 이 진리를 깨우치려고 하나 이 진리를 내 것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은 참 드문 사람이야. 그렇지? 주는 것이 받는 것이라고 그럴 때 우리는 그 복음성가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평범한 생각으로 계산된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요. 받기 위해서 주는 게 아니야. 그냥, 그냥 줘버리는 거야. 그렇게 뭐 오는 건 내가 기다려서 오는 게 아니고 줬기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고. 그분이 본성이 그런 거야. 우리 하나님의 본성이 그런 거죠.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이 어떤 겁니까? 바로 우리 자신이요. 우리 자신을 우리의 첫 아담이 망가뜨리기 때문에 우리의, 우리의 자신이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제대로 갖고 있지 못한 거예요. 왜? 그분이 망가뜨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나 우리 자신이 실제로 볼 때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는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갖고 있는 자요. 자기 안에 내재하고 있는 자요. 그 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 하나님의 마음, 그걸 갖고 있는 자라 그 말이요. 그래서 그것을 가장 잘 깨우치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깨우치기 위해서, 가장 능력 있게 깨우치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Holy Spirit, 성령이요. 성령 그분만큼 그것을 우리에게 바르게 깨닫게 하고 확실하게 깨닫게 하고 흔들리지 않게 심어주는 분이 없다 이 말. 성령 그분이 우리에게 오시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 의심나는 것, 그렇지? 믿기지 않던 것, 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염려하던 그 모든 것들이 실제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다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분이 우리에게 실증을 하실 거라고 말이요. 그래. 우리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으로 믿을진대, 성령으로 믿을진대, 성령으로 알진대. 그렇다면 그 다음에 할 일은 뭐요? 성령으로 행하라, 그 이야기요. 성령으로 행하지 없으면, 성령으로 행하지 않고서는 안다는 것도 믿는다는 것도 모두가 다 허망한 거요. 다시 말하면 허상이라는 거지. 실제로 실제로 살아있는 것은 행함만이 살아있는 거지요. 꿈꾸고 그리고 소리하고 기도하고 하는 그게 살아있는 게 아니요. 사과나무가 제 아무리 크더라도, 제 아무리 거름을 많이 먹더라도 열매 맺지 못하면 그 사과나무는 자기 일을 못하는 거지요. 우리가 아무리 <clears throat> 성령을 받은 지가 오래되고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는 성령의 옹달샘이 있다 할지라도 그 옹달샘이 나를 위한 셀프 에고, 내 이주의, 내 자신을 위한 옹달샘일 때는 내 안에 있는 성령 그 옹달샘은 이기주의 옹달샘이 돼. 나만 나만 나를 생각한 옹달샘이지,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 안에 내재하시는 깊은 지성소가 있는데 그 깊은 지성소에서 솟아나는 샘은 나를 위한 게 아니고 남을 위한 거예요. 그분을 위한 거예요. 에덴 동산에 그 숱한 과일나무들, 어느 나무 과일 하나 물어봐요. 너 과일 왜 달렸니? 내가 먹으려고 단 게 아니요. 누구든지 와서 내가 이렇게 잘 익혀놓은 과일 따서 먹으라고. 그걸 먹은 사람은 그 과일이 참 맛있잖아요. 한때는 저 동남아에 망고가 좋다고 해가지고, 그치? 또 망고에 또 다른 과일도 있지만 맨 처음에는 바나나가 좋다 해가지고 뭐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제 음? 망고 좋다 해가지고 그걸 열심히 외국 여행 가면 사 먹는 사람 있죠. 밥 대신에 그걸 사 먹는다고. 한국에서는 만 원 하면 대여섯 개 하지만 거기서는 만 원만 주면 열 개, 스무 개 정도 줘요.
근데 그 망고가 그렇게 많이 팔릴 때마다 뭘 하는 거예요? 자기 번식이요. 그렇지. 자기 번식에 내가 그에게 내준 것만큼, 내가 남에게 베풀어 준 것만큼 준 것만큼 그게 내게 되돌려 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 씨 안에 넣어놓은 디엔에이 속성, 다시 말하면 그 씨앗에 대한 하나님이 집어넣고 싶은 자신의 모양과 자신의 형상이 있을 거라고요. 우리에게 주신 모양과 형상하고 모든 나무들에게 심는 하나님의 자신의 그 형상과 모양이 지극히 적은 한 부분, 그런 어떤 것들이 그 안에 다 있을 거라고. 그래서 그것들이, 그것들이 모두 내가 남을 위해 줄 때는 그건 전부 나를 위해 주는 거라고. 그지? 자, 오늘 우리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하여 내 생명을 위하여 내 대신에 돌아가신 그분, 그분을 위하여 내가 나의 삶을 살아가리라. 그치? 오늘 우리 핵심이요. 그분이 날 위해서 했으니 나 이제 내 생명은 내가 사는 것, 나를 살리신 그분을 위하여 내가 살아가리라. 그치? 나의 삶의 목적과 가치가 그분 안에 있다, 그 말이에요. 그분 우리에게 오심에 새 아담으로, 새 아담의 씨앗으로 왔소. 그치? 그럼 그 새 아담의 씨앗이 우리 마음속에, 우리 마음속에 씨앗으로 오는 거지요. 우리 마음속에 심겨진 그 씨앗은 틀림없이 그분이 내 안에 넣어주신, 내 옹달샘 안에 내재하는 그 본질 그대로 자라게 하고 성숙하게 하고 꽃피게 하고 열매 맺게 할 것이라, 그 말이요. 그래서 이런 이런 참으로 신비하고 희한한 일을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에서 해줄 수 있는 분, 그분이 과연 누구인가? 우리와 함께 동역하는 분, 그분이 과연 누구인가? 그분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이름으로 우리에게 보내신 성령이라, 그 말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작은 몸이 되기 위하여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뭔가? 성령, 나로 하여금 내 안에 본체, 내 안에 내재하시는 하나님의 지성소가 있어. 그 지성소 안에 핵심 팩터, 그것이 나를 위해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예수 그리스도 위하여 사는 그, 그 참 진주를, 다이아몬드를 내 안에 심어주십시오. 그럴 때 내가 의지적으로 난 하나님 일할 거야. 그렇지? 난 하나님을 노래할 거야. 난 예수님의 그 따르는 참 신자가 될 거야. 그런 게 필요 없다고요. 왜? 자신 속에 그게 있으니까 말하는 것이 곧 그렇게 하는 것이요. 생각하는 것이 꼭 그렇게 하는 것이요. 노래하는 것이 곧 그렇게 하는 것이요. 기도하는 것이 곧 그렇게 하는 것이요. 그렇게 하면 결과적으로 우리한테 그런 성령 안에서 실천하는 행동을 하게 한다고요. 우리가 성령을 노래하고 부르고 함께 한다고 그것이 우리 성령과의 우리의 관계가 아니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성령과 더불어 그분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내가 그분과 함께 이루어가는 것이죠. 성령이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이 있어. 뭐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어. 야, 다시 태어나라. 예수께서 응? 자기 사랑하는 제자한테 이야기하죠. 다시 태어나라고. 그렇지. 다시 태어나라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은 다시 태어나라는 거예요. 내가 도와주마. 지금까지 우리가 성령을 위하여 일한다고 우리는 마음을 먹을 수도 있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그러나 그것보다 우리가 실제로 구해야 할 것은 그것은 내 안에 성령께서 하시는 거니까, 한마디로 내 안에 소원이 곧 성령님의 소원이라고. 내 안의 소원이 곧 하나님의 소원이라고. 내 안에 내주신 하나님이 자신의 소원을 내 안에 두시고 나로 하여금 자신의 소원을 나를 통하여서 이루게 하시려고 성령과 동력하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그렇게 사모 기다리고 노래하고 기뻐하고 좋아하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 말씀은 바로 우리 인생의 목적을, 그리고 우리 삶의 참 뜻이 무언가를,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내가 사는 것은 남을 위해 사는 것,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오신 그것처럼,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그것처럼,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그 목적이 나를 통하여서 주님처럼 이루게 하시도록 우리 오 분간 기도합니다.